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나라 중 하나이고 사람들은 정말 놀라울 만큼 아름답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매력이 넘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 채널로 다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토모티브는 자동차에 관한 모든 것을 다루는 여러분의 슈퍼 채널로 최신 업데이트 리뷰 그리고 신차 심층 분석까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매력적인 파란색 외장을 가진 이천이십오 년형 기아 이브이투 마인 빅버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에서 출시하는 가장 기대되는 전기차 중 하나로 더 많은 인원을 태울 수 있는 실용성과 전기 powertrain의 현대적 효율성을 결합한 모델입니다. 가족이나 기업 또는 대중수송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매우 적합하며 미래의 친환경 이동성을 상징하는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대담하면서도 목적지향적입니다. 파란색 차체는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주고 매끄러운 공기역학적 라인은 항력을 줄여 효율을 높입니다. 전면부에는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마킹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기아의 최신 이브이 디자인 언어를 보여주며 약간 미래적인 느낌도 줍니다. 긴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실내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되었지만 부드러운 곡선과 세련된 라인을 활용해 박시한 느낌을 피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넓고 편안한 공간이 반깁니다. 삼 열 시트 배치는 모든 탑승자에게 충분한 다리 공간과 머리 공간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현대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친환경 마감재를 사용해 이브이의 성격에 잘 맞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를 통합해 보여주며 무선 연결과 스마트 기기 연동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지원해 최신 기능을 유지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브이투는 뛰어납니다. 보닛이 아니라 바닥 아래에 배터리 팩과 모터가 탑재되어 안정적인 무게 중심과 부드러운 가속, 정숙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도 적합하며 풀적재 상황에서도 효율을 유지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단일 충전으로 상당한 거리를 주행할 수 있고 이는 상업용이나 가족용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고속 충전 기능도 있어 짧은 시간에 충전 후 바로 주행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안전과 운전자 보조 기술도 큰 강점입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주차 보조 센서 등 첨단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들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탑승자의 안전을 높여 다인승 운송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이브이투는 또한 다수의 에어백, 견고한 차체 구조, 충격 흡수 존을 갖추어 충돌 시 최대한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실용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승하차가 편리하고 모든 좌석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제공되며 각 구역별 독립 공조 시스템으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조절 접이 탈착이 가능해 승객 또는 화물 수요에 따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기술도 적용되어 감속 시 에너지를 회수해 효율성을 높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이브이투 마인 빅버스는 기아의 혁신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헌신을 잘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전기 기술을 대형 차량에 적용하면서도 편안함과 실용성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으로 이브이 시대를 선도하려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파란색 차체는 신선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어느 환경에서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큰 차량으로 이브이 세계에 진입하려는 분들에게 이브이투는 강력한 후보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실용성을 균형 있게 갖추고 있으며 청정교통 수요가 증가하는 지금 이와 같은 대형 전기 버스는 미래 모빌리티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기아는 그러한 수요에 완벽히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이브이투 마인 빅버스 파란색 모델의 전체 개요였습니다. 사양과 특징을 모두 살펴보았고 여러분께 완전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런 자동차 업데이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오토모티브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리뷰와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